최근에 SKT 해킹 사태가 발생이 됐죠. 그래서 SK텔레콤에서 고객 여러분께 드리는 말씀 해가지고 이렇게 피해를 막겠습니다. 모든 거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요. 여기 보시면 유심보호 서비스가 있죠. 그 다음에 교체 신청하는 방법이 있어요. 그걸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핸드폰에 그 T월드 있죠. 여러분들 저 다 깔려 있을 거예요. T월드에 들어가셔가지고요. 유심 안심 기능 설정하고 안전하게 보호하세요. 요게 나옵니다. 요거를 눌러서 그 다음에 SK텔레콤에 유심 무료 교체 신청이 있어요. 그래서 유심 무료 교체까지 저는 신청을 완료했어요. SKT 해킹 사태 많은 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.